여러분 안녕하세요. 맛있는 볼링 유재호 프로입니다. 여러분들 볼링공 스펙을 요새 이제 유튜브나 각종 이제 뭐 인스타도 보시고 많이 공부들 하시잖아요. 그런데 어, 핀거리가 먼 볼들에 대한 오해가 조금 계신 것 같아서 어, 저희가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됐는데요. 우선 핀거리가 적절한 핀거리는 보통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어, 한 삼 인 이에서 삼 인치 아니면 삼, 삼 인치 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는데, 어, 사실은 핀거리가 짧고 핀거리가 긴 거에 따라서 목적구 만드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오늘 촬영할 영상은 비대칭 코어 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만 이야기 해 드릴게요. 비대칭 코어의 볼은 코어하고 씨지하고 mass bias 이제 삼 포인트가 존재하는데, 요 세 포인트 중에서 사실은 씨지의 영향은 어, 많지는 않아요. 실제로 X축, Y축, 그리고 마지막에 Z축이 요 mass bias 축이 되는 걸 Z축이라고 하는데, mass bias하고 피에이피하고 핀하고 피에이피의 그 떨어지는 관계, 그러니까 그 거리에 따라서 track flare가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어, 아시면 되겠는데, 우선 제가 테스트를 좀 해드릴 건데, 어, 이거 요 이제 그래비티 이볼브라는 볼이에요. 그래서 요 볼의 특징은 어, 지난번에도 볼 리뷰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면 에스피이씨 spec cover stock을 사용해서 어, 오일 흡수율을 조금 줄이고요. 어, 또 그만큼 또 헤드 통과도 빠르고 굉장히 어, 부드럽지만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런 커버 스톡이에요. 그리고 그래비티 코어는 또 알지가 좀 많이 낮은 편이에요. 이 점 사팔이라서 빨리 구르고요. 요 그래비티 이볼브 제가 먼저 어, 뚫어서 사용했던 볼은 핀에서 씨지까지 삼과 이분의 일 거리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지금 뚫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볼은 핀에서 씨지까지 사와 팔분의 칠이에요. 그러면 거의 오 인치란 얘기인데 좀 길긴 길죠. 음, 그래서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씨지의 위치는 무시하고 핀과 mass bias를 같은 지점에 놓고 drilling angle 육십 도 줬고요. 어, 피에이피에서 다시 발라인까지는 오십 도를 줬고요. 또 핀에서 피에이피까지는 오 인치 떨어뜨렸어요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, 어, 일단 부드럽게 움직이고요. 앞으로 진행을 빨리 하고, 어, 백엔드 지점에서 좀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레이아웃이거든요. 그리고 오늘 또 비교해 볼 볼은 똑같이 그래비티 이볼브고요. 어, 제원 잠깐 보시면 top weight는 삼 점 일칠, 그 다음에 핀거리는 사 점 오에서 오 인치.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핀에서 피, 핀에서 핀까지 거리를 재봤는데 한 사와 팔분의 칠 정도인 거리가 나왔어요. 그래서 레이아웃도 이 좌측에, 어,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, 어, 볼하고 같은 레이아웃을 해서 이렇게 육십 도에 오십 도, 오 인치 이렇게 띄어서 레이아웃을 해서 볼 반응이 어떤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것도 말씀해 드릴게요. 일단 지공 먼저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이제 아까 프로샵에서 제가 어, 기존에 쓰던 볼하고 지금 새로 받은 핀이 약 오 인치, 씨지하고 핀에 핀이 약 오 인치 되는 그런 공을 지금 뚫어갖고 지금 왔는데, 어, 우선 첫 번째 확인해야 될 것은 track flare, 기름띠의 크기를 좀 확인해 볼 건데요. 제가 한 번 한 번씩 투구해 볼게요. 손님들이 좀 많고 그래서 어, 좀 음량도 고르지 않고 그런 거 조금 양해해 드리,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지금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rack flare의 그 기름띠의 그 크기를 보기 위해서 투구한 거니까 뭐 스트라이크 안 났다고 또, 어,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. 첫 번째 볼을 투구했을 때 요게 이제 핀거리가 멀, 멀, 먼 볼 가지고 지금 투구를 했는데요. track flare가 약 한 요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조금 더 나온 것 같은데 확실하게 오일이 묻은 지역은 한 요 정도 되는 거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, 사용하던 볼을 투구하겠습니다. 자, 제가 거의 비슷한 라인으로 던졌는데, 어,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지금 한 요 정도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두 번째 던진 볼이고 첫 번째 던진 볼이 요 정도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거 봤을 때는 track flare는, 어, 트랙의 크기는 지금 씨지가 틀린데도 핀하고 mass bias 위치가 같기 때문에 track flare는 똑같이 나온다고 보실 수 있고요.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볼의 앵글을 한번 보실 건데, 여기 지금 진승 이공이공 고객감사 페스티벌 패턴이에요. 그래비티 이볼브 같은 경우는 마찰이 좀 많은 볼이라 어, 조금 위쪽보다는 조금 아래쪽에서 공격해야 되는데, 이제 새로 뚫었던 볼 아니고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, 어, 그 볼을 투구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첫 투구에 스트라이크가 나왔는데요. 이제, 이제 새로 뚫은 핀이 오 인치에 가까운 그 볼을 한번 또 투구해 볼게요.
음. 핀 위치가 조금 먼 거, 씨지하고 먼 거 지금 투구해 봤는데, 음, 일단 느낌은 어, 비슷해요. 트랙 플레어도 아까처럼 비슷하게 나왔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나왔어요. 음. 공에 굴러가는 모양은 음, 처음에는 사이드롤로 옆으로 측면 회전을 하다가 앞으로 좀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 보이실 건데 둘의 볼은 비슷해요. 여러분들도 한번 비교해 보면서 다시 한 번씩 계속 봐주시고요. 차이가 거의 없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이번 영상 제작했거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어, 스트라이크, 제가 투구를 한 다섯 번 정도 할 건데 서로 교체하면서 투구를 할 건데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지금 제가 아까 이야기한 대로 다섯 투구 다 했는데 여러분들 한번 재미로 어, 어떤 투구 때 어떤 볼 썼는지 한번 맞춰주시고요. 정답은 후반 영상에 그렇게 어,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다시 공 들고 프로샵 가서 나, 나머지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처음 초반 부분에 이제 어, 제가 사용하던 거, 그리고 이제 새로 이제 준비한 그 볼, 이렇게 두 개를 이제 같이 지공을 해서 투구하는 영상, 그리고 또 비교해 드리는 영상까지 그렇게 어, 촬영을 하고 지금 다시 이제 프로샵에 돌아왔는데요. 제가 느끼기에는 음, 뭐 사실 저는 예전부터 요런 그 어, 레이아웃을 어, 많이 했었어요. 요 볼이 너무 좋아서 요거를 하나 더, 예를 들어 얘, 요 볼을 더 구입하게 됐을 때 이제 외국 자료들도 있고 또 이제 스톰에서는 또 자체적으로 연구하는 그런 음, 동영상도 많이 있고, 그래서 그 참고를 해서 씨지의 위치는 크게 이제 중요하지 않구나 그렇게 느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씨지의 위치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영향이 없진 않아요. 미세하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요 볼 같은 경우는 핀이 멀기 때문에, 씨지에서 핀이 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중약지를 제가 원래 뚫던 깊이로 뚫, 뚫고 똑같이 지공을 하면 엄지 쪽이 조금 더 무겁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반응할 수도 있는 확률이 있거든요. 그렇지만 지금 비교해 보시면 보통 제가 항상 뚫는 깊이가, 중약지 뚫는 깊이가 한 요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요 볼 같은 경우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를 어, 감안을 해서 한 조금 더 한 요 정도, 어, 한 사분의 일에서 십육분의 오 정도의 깊이 정도를 제가 좀 덜 뚫었어요. 그래서 그 영향을 좀 덜 받게 그렇게 어, 깊이 조절을 했어요. 어, 깊이 조절을 하지 않고 똑같이 뚫었어도 아마 어, 똑같은 그런 반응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. 또 만약에 씨지가 너무 가까이 있어요. 그렇다면 아까 제가 말씀해 드린 것과 반대로 조금 중약지를 조금 더 깊이 내려서 어, 이 위쪽에 무게를 좀 빼주면 어, 그 static balance, 정적 밸런스에 대한 좀 부담은 좀 없어지실 것 같아요. 아무튼 요것조차도 그냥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거지만, 음, 요새 최근 트렌드를 보면 어, 진짜 우리가 보지 못한 그런 레이아웃도 많이 하거든요. 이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, 이 씨지의 위치, 씨지가 아주 가깝거나 아주 멀다고 볼이 어, 음, 어, 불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불량은 절대 아니고, 그, 그래도 크게 이런 씨지의 위치나 씨지의 거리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